안녕하세요. 친절한 와이지입니다. 오늘은 소상공인 응원 프로젝트 삼 편 이탈리안 요리 전문점 우리 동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동네는 저희 사무실 근처에 있어서 지나가다 자주 보는데요. 정말 청결을 중요시해서 그런지 아침 일찍 나오셔서 청소를 엄청 꼼꼼히 자주 하십니다. 그리고 음식에 사용되는 모든 소스 등은 사장님이 직접 만드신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더욱 신뢰가 가는 음식점입니다. 그럼 아직 협찬 없는 유튜버 친절한 와이지의 어, 이탈리안 요리 전문점 우리 동네 소개 영상 다 같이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강원도 원주시 금불 일 길 칠십이 일 층입니다. 단계동 평원초등학교 근처에 있는데요. 인테리어는 깔끔하면서도 직접 관리하시는 화초 등 어, 매장 구석구석 신경을 많이 쓰신 느낌이 납니다. 친구나 연인, 배우자와 함께 오시는 데이트 장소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 동네는 어떤 음식을 파는지 잠깐 메뉴판을 보겠습니다. 런치 A 세트는 데일리 스프, 데일리 샐러드, 스파게티로 구성되어 있으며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런치 B 세트는 데일리 스프, 데일리 샐러드, 데일리 스몰 스파게티, 스테이크로 구성되어 있으며 가격은 이만 팔천 원입니다. 저희는 런치 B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음식은 순서대로 나오는데요. 처음 나온 음식은 직접 구운 빵이 나옵니다. 겉은 바삭, 속은 촉촉, 일명 겉바속촉이라고 하죠. 맛이 좋았습니다. 다음은 데일리 스프. 오늘은 옥수수 단호박 스프라고 하는데요. 처음 먹어본 맛이지만, 어, 맛있었습니다. 다음은 데일리 샐러드. 신선한 채소에 직접 만드신 소스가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샐러드였습니다. 이번엔 데일리 스몰 스파게티. 어, 저희는 토마토와 크림 스파게티 각각 하나씩 주문했으며 어, 새우와 소라가 있어 특이했고 직접 소스를 만드신 거라 맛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일리 스테이크. 어, 익힘 정도는 웰던으로 했으며 어, 파인애플과 구운 채소를 곁들여서 먹으니, 어, 담백하고 소스도 아주 맛있었습니다.
이제 후식으로 수제 쿠키와 커피를 주셨습니다. 어, 쿠키는 두 개를 주셨는데 깜빡하고 하나를 먼저 먹어서 이렇게 하나밖에 못 찍었습니다. 어, 나중에 카운터에서 계산할 때 보니 수제 쿠키는 따로 판매도 하시니 드셔보시고 맛있으시면 가실 때 구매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소상공인 응원 프로젝트 세 번째 집, 어, 단계동에 위치한 이탈리안 요리 전문점 우리 동네였습니다. 어, 오늘 짧은 영상으로 소개해드렸는데요. 어, 혹시 이탈리안 요리가 생각나신다면 한번 방문하셔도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현지인의 솔직한 맛집 리뷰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